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숫대살인데 아자와 숫대살 차이가 있는데 그걸 혼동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요. 그래서 그 차이점이 뭔가를 약간 설명을 하고 이번에는 이제 숫대살을 만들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숫대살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실내에 쓰는 숫대살이 있고 실내에 쓰는 숫대살이 있는데 차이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실내에 쓰는 숫대살을 이제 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고택에 가면은 가장 많이 보이는 게 사랑방 쪽에 숫대살인데, 이게 이제 우리가 기능자 시험에도 이제 많이 출제가 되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 이렇게 이번에는 숫대살을 가지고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작업을 하기 전에 숫대살과 아자살의 혼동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 설명을 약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숫대살이라는 거는 이 주어진 공간에 똑같은 분할을 해서 상하를 해서 이 칸을 맞추는 게 이제 숫대살인데, 아자살은 달라요. 아자살은 이렇게 똑같은 분할을 했어도 공간이 똑같지가 않고 이렇게 달라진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게 크게 크게 나타나는 게 이제 아자살이에요. 숫대살은 이 공간이 요 분할과 요, 여기 요 분할과 거의 비슷비슷해요. 근데 이제 상하가 똑같을 수는 없어요. 우리가 사각으로 했을 때는 우리가 이제 상하가 했을 때는 이렇게 사각이 똑같이 분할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사각으로 했을 때는 분할이 상하가 똑같이 떨어지는데, 모든 문이라는 게 상하가 똑같을 수가 없어요. 비례적으로 볼 때 모든 문이 길이가 크고 폭이 작기 때문에 옆으로 되지 대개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는 거는 극히 드물어요. 우리가 이제 봉창이라 해서 조금은 창만 있을 수 있는데 거의 문이라는 거는 이렇게 길이 쪽이 길고 가로 쪽이 짧은 게 이제 원칙이에요. 그래서 숫대살과의 아자 차이라는 거는 우리가 요 칸을 보면 알 수가 있는데, 요 칸이 숫대살은 일정하고 아자살은 컸다 작았다. 아자는 이 숫대살은 이 칸이 일정하고, 예, 아자는 이 칸이 컸다 작았다 한다는 거죠. 이렇게 얼핏 보면은 숫대살이나 아자나 뭐 비슷하게 생각하는데 그 혼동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 차이점을 조금 이해하고 작업을 해본다든지 만들어 보면 한 번씩 이해가 될 거예요. 우리가 그 요 숫대살도 이제 실내에 쓰는 창살을 만든다고 그랬는데, 이제 실내에 들어가는 거는 문 자체가 요 두께가 얇아지기 때문에 요 문 살이 여기 두께가 얇아요. 얇아. 얇고, 실내에 들어가는 숫대살도 있는데 실내에는 이제 문이 이 두께가 두꺼워지기 때문에 문살이 두꺼워지는 거예요. 두꺼워지고, 보통 실내에는 요거 살 문 앞에가 이게 골밀이 배밀이나 이렇게 쳐지는데, 실외에는 우리가 이제 턱대패가 돼 있어서 모든 빗물이라든지 먼지가 씻겨 내려가게끔 이렇게 사선으로 앞에 면이 깎이는 거예요. 여기 삼각형으로 깎이는 거예요, 우리가. 그게 이제 빗물이라든지 먼지라든지 바람 같은 게 지나가는데 덜 영향을 받기 위해서 이 앞면이 굴곡 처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근데 실내는 그런 게 적으니까 이 골밀이 해도 사실 여기는 이제 습도가 있는 데가 아니니까 되는 거니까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거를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하고 만들어 보면 더 재밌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실내의 거 이제 숫대살을 할 건데, 이 사각형일 때는 우리가 좀 만들기가 쉬운데, 아까 얘기했듯이 문이라는 거는 길이가 길고 폭이 좁기 때문에 문 살 모양이 이제 이렇게 나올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살 길이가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달라진단 말이죠. 진짜 이 길이하고 이 길이보단 달라진단 말이에요. 우리가 살 길이가 사각형일 때는 똑같으니까 더 만들기 쉽겠죠. 이렇게 사각형일 때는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으니까 이 위치가 바뀌어도 이제 상관이 없고 수월할 텐데, 상하가 달라질 때는 이제 두 가지 형태가 나오잖아요. 길이가 두 가지 형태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 정도의 난이도가 이제 우리가 지금 보통 문화재 수리 기능자의 시험에 이제 많이 나온다고 그래요. 이런 숫대살은 그렇게 어려운 고 복잡한 제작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창호를 조금 만져본 사람들은 아마 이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예요. 하면서 이제 여기에서 우리가 주의할 점이라든지 더 연구해야 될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해 가면서 한 세 번에 걸쳐서 인물을 완성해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전에도 여러 번 설명을 했었는데, 이 창호라는 게 이제 크기가 있기 때문에 창호가 클 때는 이제 문살이 이제 크고 창호가 작을 때는 문살 작잖아요. 이렇게 작은 문일 때는 문살 두께가 얇아지는 거예요. 한 육 밀리미터도 될 수 있고 칠 밀리미터도 될 수 있는 건데, 보통 우리가 이제 보통 문화재 현장에서는 보통 십이 밀리미터 쓰게 돼 있는데, 지금 요렇게 된 게 지금 십이 밀리미터 문살이에요. 요, 요 폭이 두께가 십이 밀리미터인데, 예. 그 문에 따라서 여러 번 강조했지만 요거는 시, 요건 십이 밀리미터거든요. 십이 밀리미터가 될 수 있고 육 밀리미터, 작은 문에는 육 밀리미터도 될 수 있는데, 보통 우리가 가정집에 쓰는 거는 십이 밀리미터는 투박하기 때문에 보통 십일 밀리미터를 쓰는 거예요. 십일 밀리미터 쓸 때 가장 문이 아름답고 좀 보기가 좋고 비율이 에, 맞아요. 그래서 이제 황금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 가정의 집이라든지 우리 살림집에는 십일 밀리미터 쓰고, 예, 큰 집이 크고 웅장하고 문화재 현장에서는 이제 십이 밀리미터를 주로 쓰는 편이에요. 예. 그래서 요 대패도 이제 우리가 문살 이 골밀이 대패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예, 대패가 육 밀리미터, 칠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십일 밀리미터, 십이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 쭉 있어가지고 그때그때 용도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조정해서 쓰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얘기할 때, 아, 살아있는 문을 만든다고 표현하는데, 그 용도에 따라서 문살 크기라든지 이런 걸 조정할 줄 아는 거는 그만큼 경험이 많이 해야 되고, 우리가 충분히 많이 만들어서 자기 것을 만들었을 때가 되는 거지, 그렇지 않았을 때는 기성품에 나와 있는 골미대패라든지 이런 걸 쓰기 때문에 문이 멋있고 우리가 표현할 때 살아있는 문이 아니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만의 독자적인 문을 만들고 연구를 하려면은 이런 골미대도 여러 개를 만들어서 자기가 해봐야 돼요. 그런 차이점을 하면서 이제 오늘 이제 수업을 이제 해보겠습니다. 이 문살 만드는 건 여러 번 앞전에 우리가 기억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이제 오늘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는데, 이 나무를 보면은 이제 이렇게 약간 색깔이 붉었다 노랗다 하는 거는 이게 지금 이게 붉은 부분은 속 부분, 겉, 흰 부분은 겉 부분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요 붉은 부분이 많은 게 이제 좋은 나무인데, 이렇게 붉은 부분이 전체가 많은 게 좋은 나무인데, 실제로 우리나라 나무는 이 수령 나무 나이가 그렇게 큰 나무 말지 않기 때문에 전체가 나무가 섞여 있어요. 이렇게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걸 다 구분해 쓸 수는 없어요. 우리가. 우리는 꼭 구분해서 써야 될 때는 구분해 쓰겠지만은 나무 자체가 작기 때문에 이렇게 섞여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붉은 부분, 속 부분은 붉고 있는데, 우리가 나무를 좋은 나무를 구운다는 거는 이 붉은 부분이 많은 거를 좋아하는데, 예, 이거는 아주 큰 나무에서만 구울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다 맞추기는 힘들어요. 예, 특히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주, 귀중한 뭐 문화재 현장이라든지 이런 데만 쓸 수 있는 거고, 보통 우리가 이제 이렇게 예, 쓰는 거는 다 이렇게 섞여 있는 나무를 쓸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겉부분을 다 버린다면 너무 나무가 허실이 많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다 섞여서 이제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우리가 단청이라든지 할 때는 아무 상관없는데 원색을 할 때는 약간 차이가 있어서 보기 싫긴 한데, 예, 그래도 이게 색이 예, 어느 정도 세월이 가면은 이게 또 어느 정도 비슷해져요. 예, 어느 정도 비슷해지는데, 예, 그런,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나무 자체가 붉은 살과 흰살에 박혀 있는 나무는 나무 장, 예, 자체가 우리가 적송이라고 해서 소나무가 다른 소나무고, 우리가 일반 소나무는 일반 소나무에는 살아있는 소나무는 키면 다 이래요. 육송이라고 한 거는 키면은 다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충충하게 이렇게 색깔이, 예, 적송하고 다르게 이 붉은 빛이 하나 없고, 이 붉은 빛이 하나도 없고, 색깔이 좀 충충하게 나오고 약간 좀 약해 보여요. 예, 약해 보여. 적송보다는 더 나무 미관상으로 좀 약해 보인단 말이에요. 이렇게 꼭 약한 건 아닌데 색깔이 좀 충충하고 약간 시끄러무루 해가지고 힘이 없어 보이죠. 이렇게 적송보다는 강력해 보이질 않고. 여기 소나무 종류에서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래서 이 적송과 이 육송 차이가, 에, 이 적송과 육송 차이가 이렇게 나는 거예요. 그죠? 이 적송과 육송 차이가 이렇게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나라의 산에 있는 나무는 뭐 강원도에 있는 금강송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이렇게 붉게 나올 수도 있고 한데, 거의 우리나라 산에 있는, 산에 있는 나무 키면 다 이래 색깔이 비슷해요. 이렇게 약간 희스름해 가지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건데, 이제 그런 나무는 거의 우리 문살에 이제 많이 활용을 하고, 이 좋은 나무는 이 이제 울거미 이 선대에 많이 쓰는 편이에요, 우리가. 이제 미리 내가 이제 이렇게 요거는 이제 대패도 이제 해놨고, 우리가 여러 번 설명을 했어요. 우리가 대패 방향이 이쪽이 되면은 꼭 직각면이 이쪽으로 된다는 건 여러 번 강조했을 거예요, 우리가. 예. 꼭 요, 우리는 요 S자를 표시를 하는데, 요 S자라는 거는 이 직각면이 딱 맞았다는 쪽이에요. 요 직각면이 딱 맞은 쪽이란 말이에요. 이 직각면이, 이 직각면이 딱 맞은 쪽인데, 요거는 항상 쌍사대패가 시계, 시계 반대 방향으로 가기 때문에 꼭 이렇게 가야 되니까 꼭 이렇게 이 방향이 이렇게 돼야 돼. 이게 만약에 이게 바뀌면은 쌍사대패가 안 쳐지는 거예요. 지저분해지니까 그거 룰은 꼭 지켜줘야 돼. 꼭. 예, 꼭 지켜줘야 돼. 예, 다시 설명드리자면은 여기서 보면은 쌍사대패가 이렇게 쳐져 있는데, 여기 쌍사, 여기, 여기 지금 쌍사대패가 여기 쳐져 있잖아요. 이 대패가 S가 여기, 여기란 말이에요. S가 여기, 여기. S가 여기. 예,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꼭 직각면이 이면과 이면, 이면과 이면, 예, 여기면과 이면이란 말이죠. 예, 꼭 그 룰은 꼭 지켜줘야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사각형 문을 만들 때는 아까 얘기했듯이 우리가 이제 좌우 살이 똑같아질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이제 이렇게 약간 직사각형, 이렇게 직사각형 문을 지금 오늘 만들 거니까 살이 이 살과 이 살이 좀 달라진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작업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가로는 이렇게 했고, 이제 긴 나무는 이제 우리가 내가 이번에는 가로가 사백오십, 세로가 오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사백오십, 사백오십 만들면 좀 작업하기 수월한데, 이제 사백오십, 오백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백을 기르니까 이제 미리 이제 좀 잘라야 돼. 근데 이제 오백이니까 우리가 아래 위로 우리가 보통 십오 밀리미터씩 여유를 두고 만들었잖아요. 항상 선대는 십오 밀리미터, 좌우는 십이 밀리미터, 예, 육 밀리미터씩이니까 양쪽 십이 밀리미터, 예, 그 룰을 꼭 지켜줘야 되는데, 그거 맞게끔 이제 잘라가지고, 이게 여유가 많은데 이걸 그냥 쓰면 작업하기 힘드니까 필요한 만큼 미리 잘라가지고 하는 게 좋아요. 그죠? 미리, 미리 내가 원하는 만큼 잘라갖고 해야지 이거를.
자, 이번에는 이제 상하 이렇게 가로 세로 이만큼 차이가 이만큼 나잖아요. 그죠? 이만큼 차이가 이 차이가 난단 말이지. 이 차이가. 그러니까 이게 세로 가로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고 차이가 나기 때문에 마름질을 가로 따로 세로 따로 해야 돼요, 우리가. 예. 근데 가로 세로를 어느 거 먼저 하는 거는 상관없는데 두 번을 해야 된다는 거. 가로 세로를 두 번을 마름질을 해야 된다는 거. 예. 이제 먼저 세로부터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속 우리가 이제 도면을 일 대일로 그리고 이제 도면을 가지고 이제 놓고 했었는데, 이제 오늘은 이제 도면 없고 이제 실물을 하나 이제 만들어 보고 했으니 여기 보면서 이제 할 건데, 이거는 지금 사, 이거는 사백에 사백밖에 안 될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사백오십에 오백이니까 이건 이제 달라요. 이게 다른데 우리가 모든 걸 다 도면을 가지고 만들 수는 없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비슷한 형태가 있으면 그거 보고 만들 수 있어야 되지, 모든 걸 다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릴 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먼저식으로 우리가 이제 아래에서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라는 거는 이제 요 자로 잴 수도 있지만은, 요렇게 자로 십오 밀리미터 잴 수도 있지만은, 요 자 두께 자체가 십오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요걸 대고 덜 수 있어요. 요, 요 자 두께가 십오 밀리미터예요, 요게. 예, 그래서 아, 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눈으로 자기가 십오 밀리미터 할 수도 있고요. 눈으로 봐도 되고. 예. 그 다음에는 오백이니까 오백이라는 숫자를 여기다 이렇게 맞출 텐데, 이게 모든 창호라는 거는 외경 사이즈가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공간, 주어진 공간에 문을 딱 그 사이즈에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외경 사이즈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우리가 문화재 기능자 시험 볼 때도 마이너스 플러스 이 밀리미터 이내에 들어와야 돼요. 우리가 외경 사이즈가. 우리가 대패를 하다 보면은 이, 이 나무 두께가 자기가 깎다 보면은 얘가 다 일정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지 말고 요 내경은 자기가 변동이 있을 수가 있어서 살을 맞출 수가 있는데 외경은 변동이 있으면 안 돼. 외경은 모든 문이 외경에 문틀에 들어갈 때 맞춰지기 때문에 외경은 정확히 맞춰줘야 돼. 예. 내경은 자기가 이제 약간 변동이 있어도 문살을 조정할 수가 있는데 외경은 자체를 조정할 수 없어요. 이거 이제 없으니까 주시해야 되고, 요렇게 할 때도 요거를 이 금이 딱 덮어지게 정도 돼야 돼요. 그, 그래야 얘가 주, 나중에 만들었을 때 요 금이 요 금이 있고 여기 금이 딱 덮어질 정도 돼야 이 줄지, 여기 금이 많이 보이게 되면 나중에 만들어지면은 많이 줄어들으니까, 아, 이거 될 때도 요 금이 깔끔히 딱 될 정도 이렇게 딱 돼.
이쪽도. 요거를 만약에 이게 나무가 무겁다 그러면은 이렇게 이걸, 이걸 자로 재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재야 돼. 이렇게 재야 되는데 가벼우니까, 예, 이렇게 들어서 그냥 이것도 여러 번 내가, 예, 강조해서 교육을 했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죠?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이 나무의 척을 이제 우리가 장부 척을 내다지 장부 척을 이십오 밀리미터로 정했는데 이십오 밀리미터라는 숫자는 정해진 숫자는 아니에요. 나무가 틀, 달라질 수도 있어요. 이십오 밀리미터도 있고 이십팔 밀리미터도 될 수 있고 삼십 밀리미터도 될 수 있는데 모든 장부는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 넘어가질 않아요. 삼십오 밀리미터 이상이 넘어가면은 이 장부 크기가 넘어가면은 보기 싫어요. 예, 어떤 얘기냐면은 이 폭이 삼십오 밀리미터를 넘지 않는다 이거죠. 아무리 이 나무가 커도 삼십오 밀리미터를 넘지 않고 크면은 이게 두 개 들어갈 수는 있어도 이게 삼십오 밀리미터를 넘게 되면은 문이 굉장히 보기 싫다는 거예요. 삼십오 밀리미터 이내에 들어가야 돼. 근데 우리는 너무 나무가 지금 작기 때문에 이십오 밀리미터를 이번에 할 거예요. 예, 그 정해진 숫자는 아닙니다. 이게 혼동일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찍고. 예. 근데 요거에 이제 우리가 내다지 장부니까 뒤, 뒷면까지 관통이 돼야 되니까 관통할 때는 항상 우리가 관통할 때는 이 전면 S면 중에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이렇게 그려줘야 돼. 이렇게. 이렇게. 얘를 긴 선으로 이렇게 그리게 되면은 얘가 잘선이, 이 잘선이 되기 때문에 안 돼. 그러니까 이렇게 끊어진 선이 돼야 돼. 꼭 끊어진 선이. 예. 예, 끊어진 선이 돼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쐐기선은 이 밀리미터니까 눈으로 봐서 이렇게 되고, 이거 쐐기를 그려주는 거 이렇게. 예. 이렇게. 쐐기선도 되게 중요하죠. 이렇게. 예. 예, 이쪽에도, 예, 이십오 밀리미터를 찍어주고, 아, 요것도 이제 뒤로 요 선도 이렇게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를 찍어주고, 어, 뒷선으로 해주고, 이 밀리미터를 눈으로 봐서 이렇게. 자, 요거 이제 했으면은 요 중간에 이제 살이 들어가야 되는데, 요 살이는 이제 몇 칸인가 되냐면은 이제 우리가, 아, 여기 모양이 하나 있으니까 보면은 칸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칸이에요. 일곱 칸이니까 요 내경을 이제 여기서 요까지 내경을 재는 거예요. 일단 일, 자료 잴 때 이제 자기 걸 재야 되겠죠. 자기 걸 재는데 얼마냐면은 여기서 보면은 사백십이에요. 사백십. 요 내경이. 예, 여기, 요, 여기서 요까지가 사백십. 예. 근데 되게 여기 이제 사람들이 헷갈려야 하고 하니까, 예, 종이를 하나 내놓고 볼게요. 요 내경이 이제 우리가 사백십이란 말이에요. 사백십 마이너스 십이짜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그래서 십이짜리가 네, 여섯 자, 여섯, 여섯. 그러니까 칠십이란 말이에요. 네. 그럼 사백십에서 칠십이를 빼니까 삼백삼십팔 나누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은 약 사십팔 점 오. 약, 이거 약입니다. 이건 정 떨어지는 숫자예요. 거기다가 마지막 요 살을 하나 준비하기 때문에 플러스 십일 해줘야 돼. 플러스 십이. 그러니까 오십 점 오. 오십 점 오. 이제 오십 점 오라는 건 계산상으로 나와 있어도 여기다 할 때는 저 숫자가 딱 맞지 않아요. 그거는 이제 컴파스가 이제 조정해 줄 거예요, 얘가. 예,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그걸 여기다 맞추는 거예요. 여기다가 육십 점 이팔을 여기서 자유를 좀 맞추고 플러스 십일을 했기 때문에 이제 요, 요 나눌 때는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세 번을 그렸는데 세 개의 금을 다 이용할 수도 있고 하나하나 이용할 수도 있겠는데 요게 이제 약간 거리가 달라질까봐, 예, 추정한 거고, 플러스 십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기서 원 치수에서 지금 십이 문살 하나가 뒤로 나가 있는 거예요. 이거 되게 중요해요. 요, 여기서 요게 십이가 요 금 바깥으로 지금 원 치수 나가 있기 때문에 요, 요 십이라는 플러스가 왜 되는가를 자꾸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요 내경에서 계산한 데서 요 내경에서 바깥으로 십이를 플러스하고 컴파스는 요 뒤 바깥에 나간 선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예, 왜 그런가 보면은 이제 알 거예요. 아, 그러면 이제 해본 거예요. 그럼 요 나간 데도 컴파스 시작해서 첫 번째 금으로 갈 겁니다. 이렇게 첫 번째 금으로 컴파스를 위 잡고 이렇게 반드시 수평을 하고 이렇게 첫 번째 번째 금으로. 첫 번째 금을 때는 컴파스를 너무 꼭꼭 누르면 안 돼요. 왜냐면 계산이 안 맞아 있기 때문에 이게 계산이 맞았다고 하면 꽁꽁 누르면 되는데 너무 처음부터 누를 필요가 없어요. 계산이 안 맞고 이제 맞나 안 맞나 확인해야 되니까. 네, 네, 맞네. 맞죠? 아, 그러면은 이거를 너무 컴파스를 꽉꽉 누르면은 이 컴파스 이, 요 동그란 점하고 요 칼금하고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꼭 누르면 이 칼금보다 이게 커지기 때문에 또 오차가 생기니까 칼금보다 작, 살짝 살짝 해야 돼. 이게 컴파스를 너무 꾹꾹 누르지 말고, 아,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금이다 정석으로 이제 갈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제 컴파스로 일 차적으로 됐으면은 그 일 차적인 데다가 이제 우리가 선을, 이 칼금은 이제 칼금을 이렇게 한 번만 해야지 이거를 득득득 여러 번 그리면 오차 생기니까 한 번씩만 딱 힘을 약간 주어서 연필 정도에 쓰는 정도의 요 간격을 가지고 한 번씩만 당겨주면 돼. 그리고 이제 칼이 잘 안 들으면은 칼을 이제 사포라든지 숫돌에 갈아줘야 되고, 이렇게 하고 요 십이 나가는데 원래는 컴파스로 그 앞에서 찍어도 무방합니다만 이렇게 요번 뒤에 서 있으니까 앞에 십이 밀리미터 앞에서 찍어도 이 무방해요. 근데 그보다는 우리가 기준자라고 그래서 요 문살을 만드는 중에서 하나 중간을 걸 빼서 요 칸, 이 굵기를 여기다 표시를 했기 때문에 여기다 정확히 표시를 한번 해봤어요. 하니까 요걸 가지고 요 기준자를 가지고 앞에 선 하나 그린 데에서 여기다 앞에서 찍, 찍어주는 게 제일 편해. 이렇게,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나오면서 요 뒤에 먼저 그린 선에서 예, 앞쪽에다가 요걸 다시 한번 찍어주는 게 더 이게 더 정확해. 이렇게 앞쪽에다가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찍어주는 게, 예, 정확하든 지금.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예. 아, 이제 이제 여기서 세로는 이제 됐고, 세로는 거 됐으면은 이제 요거를 이제 복사하는 거예요. 아, 복사할 때는 이렇게 여기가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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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맞잖아요. 이렇게 하면 에스, 에스 맞는데 이게 안 맞으니까 꼭 이렇게 벌로 이렇게, 이렇게 놓고, 아, 이대로 이제 얘는 세로, 예, 우리가 선, 세로인데 이제 우리가 이제 명칭이 선대이기 때문에 선대라는 말을 잘 써야 돼. 우리가 예, 이런 게 이제 우리가 이제 기능자 시험 같은 데 할 때 면접에 꼭 나오니까, 아, 세로가 선대구나. 상하가 이제 위막이 아랫막이, 예, 이제 꼭 그런 거를, 그런 명칭을 꼭 우리가 암기를 해야 돼요. 자, 이렇게 복사할 때는 이제 이렇게 두 개를 딱 맞춰놓고 그대로 이제 금을 그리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여기 얘가 이제 제일 먼저 만든 애가 있고 두 번째 만든 선대가 있는데, 첫 번째 만든 선대가 기준자가 돼야 되기 때문에 기준자를 똑같이 선을 다 그려놓으면 어느 게 처음에 만든 기준자인지 모르니까 이 선, 요거는 필요 없는 선은 그지 말아야 돼요. 예, 이거 중요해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그려주면 되지, 요거는 하나만 있어야지 여기 있을 필요가 없어요. 예. 그것까지 다 그리게 되면은 벌써 이쪽에서 이쪽으로 옮겨가기 때문에 그만큼 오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그거, 예, 이거 할 때는 요 선에다가, 예, 금을, 칼금을 대고, 예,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항상 이렇게 이 부분이 벗어날 때는, 이 부분이 벗어날 때는 이 방향을 바꿔서 우리가 이제 이런 과정을 제대로 하는가 안 하는가 하는가를 이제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이게 포인트예요. 이렇게 이런 거를 마름질했을 때 이런 거를 쐐기선 이런 것도 정확히 이해하고 그릴 수 있는가. 이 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에, 내가 만드는 건 가장 표준 방법을 지금 쓰고 있으니까 이 방법대로 한다고 하면은 아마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선이 이제 이 끄르기 전에 아 선이 빠진 데가 있나를 확실히 봐야 돼. 선이 보고 하고 아 그리고 한번 이제 확인해 봐야 돼. 아 좌우로 돌려서 얘가 잘 이렇게 혹시 뭐가 틀린 데가 있나 없나 한번 확인을, 예, 약간 차이, 금 차이는 날 수가 있습니다. 칼 우리가 하다 보니까 할 수 있는데 아 그런 차이가 있나 없나를 보면서 아 차이가 없으면은 이제, 이제 예, 낫고요.